음, 뭐 하면서 어, 아, 이거는 안 하고 다른 일을 해볼까 한 생각도 있었어요. 한 그게 얼마 전이었나? 첫 전시회 하기 전이니까 한 사 년 전인가? 그때 좀 그때 고비가 좀 있었거든요. 아, 이 일이 나랑 맞나, 다른 일을 해서 돈을 더 벌어야 되지 않나. 이제 같은 친구들 또래에 비하면 저는 이제 좀 많이 뒤처지니까요. 이제 직장 생활 하는 게 아니니까. 자기 스타일들이 있는데 보통 이제 다관들이 공식화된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이건 이제 어, 주관적이진 않고, 어, 그러니까 이제 주, 제 생각이고 다른 사- 다른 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좀 특징이라기보다는 제가 우선 제가 만든 거를 제가 많이 사용하고, 저는 이제 만드는 사람 입장도 되고 마신 사람 입장도 되다 보니까 어, 불편하게 되면 얘가 아무리 예뻐도 일 년에 한두 번 쓰고 말 거거든요. 이제 그런 애들도 있겠지만 저는 늘상 이렇게 차 마실 때 꺼내놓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만드는 게 제 이렇게 좀 꿈이거나 이상이거나 좀 그런 게 많이 있어서 다른 분들보다 좀 차이점들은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작가 쪽으로 이제 또 그런 분도 계세요. 이제 작가가 아, 좀 불편하더라도 이게, 이게 밑쪽으로 아름다우면 이쪽으로 밀고 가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입장도 계시거든요. 근데 저는 좀 절충을 많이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둘 다 잡기가 좀 힘들긴 한데 어느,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면 둘 다 잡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아직은 좀 연륜도 안 되고 아직 그런 게 안 되니까 좀 부족하긴 해도 그래도 이제 좀 어, 쓰면서의 편안함은 좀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많이 편안하게 만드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아, 중요한 게 우선 다간을 들었을 때 좀 가벼운 게 좋고요. 그리고 뚜껑이 이렇게 잘 맞아야 좋고, 그리고 출수라 그러거든요. 이렇게 물 나오는 걸요. 이렇게 쫙 나오는 게 좋고, 이건 절수라 그러는데 이렇게 물이 이렇게 딱 끊겨서 한 방울도 안 흘리는 게 좋거든요. 이제 이게 진짜 기술이에요. 아마 다른 데 가서 혹시 다간을 사셔서 물을 한번 따라 보세요. 그러면 아, 이게 좋은지 나쁜지 그런 걸 알게 돼요.
이건 좀 기본적으로 지켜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안 지키고 나온 아이들도 있어요. 이제, 이제 이거는 작가가 의도한 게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저는 사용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물 질질질 흘리면 참 되게 싫거든요. 내가 사용한 입장도 되니까 좀 그런 게 좀 틀린 것 같고. 아, 직-, 이번에는, 어, 도자기 선에서 이렇게 줄 수 있는 아름다움, 음, 그걸 좀 주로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.
어떤 걸 좀, 네. 확신이 설 때가 어느 때인지.
그거는 이제 나와야죠. 물건이 다 구워서 나왔을 때 보죠, 이제. 아, 얘는 내가 원하는 거 아니었었는데 그러면서 깨는 경우도 있고, 또 금 가서 파가 많이 되는 경우도 있고, 또 그렇지 않고 내가 이렇게 의도한 건 아니지만 정말 잘 나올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게 되게 재밌죠, 가마가. 근데 보통 가스나 전기 가마에서는 그런 거 많이 못 느끼는데 장작 가마는 그런 경우가 많이, 변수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 재미가 독특하죠. 좀 밖으로 이렇게 좀 잠깐 여행? 음, 여행.
아, 여행 좋아하세요?
네, 예, 좋아하는데, 이제 그리고 요즘엔 더 잘 못하고 있는데, 좀 생각이나 뭐 고민들 많을 땐 좀 여행 같은 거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또 다시 또 뭐 보러 다니고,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좀 다니고 좀 그래야 돼요. 피곤해서 스트레스 쌓여서 못해요. 보통 이제 저는 이게 차독을 주로 만들다 보니까 관련된 분들이 차 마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거든요. 그분 집 그냥 불쑥 들어갔거나 아니면 초대받을 때도 갈 때도 있지만 그 차짜리 보면 항상 다관들이 나와 있거든요. 마시던 게 있거든요. 그러면 제가 쓰고 있는 물건, 제가 뭐 만들었던 그러니까 작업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을 때는 그거만큼 좋을 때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때 만족감 진짜 많이 느끼죠. 그리고 칭찬 같은 것도 많이 하면 좋고 기쁘죠, 작가로서는. 그게 제일 좋죠. 지금 좀 배워보고 싶은 게 옹기 물레를 좀 배우고 싶거든요. 아직은 그거 차는 거 좀 배우고 있다가 지금 이 작업하고 있어서 지금 다시 좀 안 하고 있는데 좀 기회가 되면 좀 더 많이 배우고 싶어요. 왜 그런다면 그 우리 그러니까 세계에서요 일 미터 이상 이렇게 어, 선을 낼 수, 그러니까 도자기 선을 낼 수 있는 나라가 중국하고 우리나라밖에 없었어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만드는 스타일이 좀 틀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옹기 물레식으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큰 기물들도 많이 만들 수 있었거든요. 제가 아직까지 알기로는 그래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큰 작업들을 하고 싶으니까 그런 옹기 작업을 좀 배워보고 싶어요. 그래서 응용해서 내 걸로 만들고 싶어요.